안녕하세요, 테크크리에이터 꿀단지피디입니다. 삼성전자의 중급형 스마트폰 갤럭시 A52S가 오십구만 구천오백 원이라는 가격표를 달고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일 국내에 출시되었습니다. 저는 블랙으로 하나 샀는데 소비자들이 원하는 스펙을 가격에 비해서 이것저것 많이 넣어줘서 결론적으로 들어간 돈만큼의 값어치는 하는 스마트폰이라고 판단을 했어요. 그리고 기본 성능이 쓰로틀링과 발열까지 함께 고려했을 때 충분히 잘 나왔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왜 그렇게 판단했는지 갤럭시 오이에스가 가진 특징들을 자세하게 살펴보고 아쉬운 점도 다 알려드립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구성품으로 갤럭시 A52S 본체, 십오 와트 충전이 가능한 어댑터, 유에스비 C to A 케이블, 설명서, 유심 트레이 핀이 들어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기본 케이스가 들어있지 않기 시작했는데 덤이었으니까 안 줘도 불만은 아닌데 주다가 안 주니까 아쉬운 마음이 들긴 합니다. 갤럭시 에이 오이에스에 대해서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보기 전에 스펙표를 띄워두니까 궁금한 분들은 잠시 멈춰서 보고 넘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스펙 읽기는 생략할게요. 갤럭시 에이 오이에스는 가장 먼저 눈에 보이는 디자인이 무난하고 무광 처리된 후면 커버가 잘 빠졌습니다. 색상이 괜찮아요. 출시 이후 연보라색인 어썸 바이올렛은 초기 물량이 블랙이나 화이트보다 작게 풀린 탓도 있지만 찾는 소비자들이 제법 있어서 주문해도 바로 받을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고민하다가 어썸 블랙으로 샀는데 블랙도 완전한 검은색이 아니라 다른 색상이 살짝 더해진 느낌이 있어서 괜찮더라고요. 완전한 검은색에 가까운 갤럭시 에스 일 울트라와 함께 놓고 보면 어떤 색감인지 확 와닿을 겁니다. 바이올렛이 상큼한 느낌이라면 블랙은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그런데 후면 커버가 플라스틱이라서 손으로 잡았을 때 촉감이 비교적 좋은 편이긴 해도 플라스틱이 주는 싼티가 조금은 느껴집니다. 표면을 눌렀을 때 울렁거림이 있기도 하고 지문이 손이 가는 대로 묻어나요. 측면은 왼쪽은 아무것도 없고 오른쪽에 볼륨 조절 버튼과 전원 버튼이, 상단에 유심 트레이와 마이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스피커, 유에스비-C 포트, 마이크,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포트가 있어요. 갤럭시 에이 오이에스의 크기는 가로 칠십오 점 일 밀리미터, 세로 백오십구 점 구 밀리미터, 두께 팔 점 사 밀리미터로 일반적인 수준인데 한 손에 잡아보면 크기 때문이 아니라 후면 커버 모서리가 각진 형태라서 그립감이 좋지는 않습니다. 손에 편안하게 잡히는 느낌을 중요시하면서 이 녀석을 구매 후보에 두고 있다면 반드시 삼성 디지털 프라자에 가서 한번 잡아보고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무게는 저울에 올려보면 백팔십사 그램이 나오는데 육 점 오 인치 크기를 생각해보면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은 정도예요. 에이 오이에스의 전면을 보면 육 점 오 인치 슈퍼 아몰레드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를 만나게 되는데 프리미엄 스마트폰만큼 베젤이 얇지는 않지만 상하좌우 베젤이 비교적 균일하게 적용되어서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이 녀석은 에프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에 백이십 헤르츠 지원합니다. 중급형 모델에서 백이십 헤르츠를 만날 수 있다는 것은 분명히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그런데 디스플레이의 기본적인 품질은 요즘 갤럭시 A 시리즈의 중보급형에 주로 사용되고 있는 슈퍼 아몰레드고 에이치디알을 지원 안 하니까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를 탑재한 제품을 써본 경험이 있다면 성능 차이가 역체감 될 거예요. 그리고 슈퍼 아몰레드를 사용한 제품에서 종종 나타나는 현상인 흰색에서의 얼룩덜룩 현상이 에이 오이에스에서도 약간 있습니다. 다크모드를 사용하는 분들이나 어두운 곳에서 스마트폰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크게 상관이 없는데 어떤 현상인지는 왼쪽의 정상적인 모습과 비교해서 오른쪽의 에이오이에스를 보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적으로 영상 시청을 하고 게임을 하는 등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디스플레이가 구려서 사용하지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을 거예요. 이 스마트폰의 가격대를 생각하면 단점까지는 아니고 아쉽다 정도로 정리가 되는 거죠. 디스플레이 이어서 스냅드래곤 칠칠팔지 에이피와 엘피디디알 파이브 육 기가 램이 만들어내는 퍼포먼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벤치마크 점수부터 빠르게 보면 긱벤치 파이브 싱글 코어 칠백칠십이 점, 멀티코어 이천팔백사십일 점이 나오고 쓰리디마크 와일드라이프 이천사백팔십오 점 정도가 나오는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프리미엄급 에이피와 비교를 해보면 이 년 전 주류였던 스냅드래곤 팔오오와 비슷한 점수입니다. 벤치마크 점수만 분석해보면 씨피유 성능은 스냅드래곤 칠칠팔지가 조금 앞서고 지피유 성능은 스냅드래곤 팔오오가 우위에 있어요. 대체로 최신 중급형 에이피가 이전 세대의 프리미엄 에이피보다는 씨피유 성능은 좀 더 좋을 수 있어도 지피유 성능은 낮은 게 일반적인 흐름입니다. 기본적인 점수가 높은 편이라서 throttling에 의한 성능 제한을 체크하는 쓰리디마크 와일드라이프 스트레스 테스트를 돌려봤는데 이천사백 점대를 꾸준하게 유지하면서 안정성이 구십팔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해서 사실상 throttling에 걸리지 않는다고 봐도 무방하더라고요. 이어서 씨피유 쓰로틀링 테스트 앱을 돌려보면 안정성 구십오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평균 이십이만 점대를 기록합니다. 씨피유 성능이 상당히 안정적으로 높게 유지되네요. 여기서 쓰리디마크의 와일드라이프 스트레스 테스트는 지피유의 throttling, 씨피유 쓰로틀링 테스트 앱은 씨피유의 throttling 수준을 보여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육 나노 공정의 스냅드래곤 칠칠팔지 에이피는 상당히 잘 나온 중급형 에이피인데 벤치마크 점수로는 성능에 대한 가늠을 하기가 힘드니까 게임을 한번 해봤어요. 첫 번째 게임은 배틀그라운드를 선택했는데 설정에 들어가 보니까 에이치디알 고화질에서 울트라 에프피에스만 가능하고 원활 화질에서만 극한 에프피에스가 가능합니다. 에이피의 퍼포먼스가 충분한데 게임사에서 왜 설정을 막아뒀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에이치디알 고화질에 울트라 에프피에스로 게임을 해보면 쾌적하게 아주 잘 됩니다. 두 번째 게임은 스마트폰에서 가장 높은 사양을 요구하는 것으로 알려진 원신입니다. 그래픽 최고 설정에 육십 에프피에스로 게임을 했는데 사십 에프피에스 정도는 나오더라고요. 에이오이에스가 중급형 스마트폰임에도 불구하고 기대 이상으로 퍼포먼스가 충분합니다. 배틀그라운드 원신을 한 시간 이상 하면서 이상하다고 느낀 게 손끝에 전해오는 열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게임 중 발열 상태를 체크해보니 배틀그라운드가 전면 삼십오 도대, 후면 삼십육 도대 정도가 나오고 원신은 전면 삼십구 도 내외, 후면 사십 도 가까이 나왔습니다.
배틀그라운드도 그렇고 원신 최고 설정에서 이 정도 발열이라면 throttling에 거의 걸리지 않는 상태니까 발열 관리가 정말 잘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일반적인 사용관에는 발열에 대한 걱정은 별로 할 필요가 없을 거예요. 갤럭시 A52S는 메모리가 단일 옵션으로 육 기가 램에 백이십팔 기가 저장 공간을 가지고 있는데 해외에 먼저 나온 갤럭시 에이 오십이가 육 기가 램 또는 팔 기가, 백이십팔 기가 저장 공간 또는 이백오십육 기가 저장 공간까지 가지고 있으니까 국내에는 이런 옵션을 주지 않은 것은 조금 아쉽긴 하죠. 그리고 용량을 떠나서 저장장치의 규격이 유에프에스 이 점 일인데 스냅드래곤 칠칠팔지가 가지고 있는 퍼포먼스를 생각해보면 유에프에스 삼 점 영 이상은 되어야 스펙 밸런스 맞아 들어간다고 할 수 있거든요. 저장장치의 파일을 읽고 쓰는 속도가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성능에 생각보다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나마 외장 메모리 카드 슬롯이 있으니까 용량에 대한 아쉬움은 어느 정도 상쇄시킬 수가 있어요. 카메라는 광각, 초광각, 접사용, 심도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광학식으로 촬영할 수 있는 화각은 광각과 초광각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 중에서 메인 광각은 중급형에서 항상 빠지고 나는 오아이에스가 들어가서 편하게 사용하기에 좋고 사진 결과물을 봐도 무난합니다. 메인 광각으로 촬영한 포케이 영상도 보면 이 정도면 쓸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초광각이나 접사는 그냥 덤이라고 생각하는 게 마음이 편합니다. 초광각은 화질이 떨어지는 건 둘째치고 메인 광각하고 색감에 대한 이질감이 커서 마음에 안 들 겁니다. 그리고 접사는 촬영할 수 있는 환경을 하나 더 만들어준다는 것은 좋은데 사용해보면 떨림에 매우 취약하기도 하고 기본 화질도 좋지 않아서 처음에 재미로 한두 번 사용해보다가 사용 안 하게 될 거예요. 이어서 전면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을 보면 중급형 스마트폰이니까 이 정도면 그럭저럭 쓸만하다라고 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카메라에서 특이한 부분은 Fun 모드가 추가되었는데 스냅챗의 필터를 가져와서 촬영 시 효과를 만들어주는 기능으로 새로운 느낌의 무엇인가는 아닙니다. 스마트폰의 중급형 라인업과 프리미엄을 나눌 때 방수방진이 항상 등장하곤 하는데 갤럭시 에이 오이에스는 중급형임에도 불구하고 아이피 육십칠의 방수방지 등급을 적용했습니다. 우리가 프리미엄 폰에서 방수라고 하면 가장 많이 듣는 아이피엑스팔보다는 한 단계 낮은 방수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물속에 일부러 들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면 일상생활 속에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저는 갤럭시 에이 오이에스가 가지고 있는 여러가지 특징 중에 당장 사용감에 체감되지는 않더라도 아이피 육십칠 방수 방진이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터리는 사천오백 밀리암페어를 탑재하고 있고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무선 충전이 안 되는 것이 아쉽고 기본 포함된 어댑터가 십오 와트짜리니까 이십오 와트를 온전히 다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십오 와트를 지원하는 별도의 충전 어댑터를 구매해야 합니다. 스테레오 스피커를 탑재한 오디오는 노래를 계속 켜두고 들어보면 스테레오 스피커가 맞구나라는 생각은 드는데 음질이 훌륭하지는 않습니다. 중급형 스마트폰에서 스피커는 기대하지 않는 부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소리가 다소 거칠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그럭저럭 들을만은 합니다. 조금 더 냉정하게 보면 모노 스피커보다는 좋지만 스테레오 스피커 중에는 최하급이다 정도로 정리가 되겠네요. 그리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포트가 있으니까 유선 이어폰을 좋아하는 분들이 환영할 만한데 유선 이어폰을 이용해서 라디오를 들어보려다가 이상한 부분을 하나 발견했어요.
라디오를 켜고 유선 이어폰을 꽂아보면 유에스비 C 타입용 이어폰을 사용해야지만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삼성에서 나온 에이케이지 이어폰도 꽂아보고 엘지 스마트폰에 번들로 줬던 비앤오 이어폰도 꽂아봤는데 안 되는 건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삼성에서 나온 유에스비 C 타입용 에이케이지 이어폰을 꽂아보니 라디오가 됩니다. 혹시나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포트가 있어서 가지고 있는 유선 이어폰으로 라디오를 들어야지 하고 구매하려고 생각했던 분들이라면 별도의 이어폰을 하나 더 사야 된다는 점을 반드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어폰 끝에 보면 작은 글씨로 에프엠이라고 쓰여있는 제품을 사용해야 하거든요. 갤럭시 A 오이에스는 통화를 할 때 자동으로 화면을 끄는 것을 도와주는 근접 센서가 없고 다른 대부분의 센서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근접 센서가 없는 대신 가상 근접 sensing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광학식 온스크린 지문인식이 들어가 있는데 반응 속도가 무진장 빠르지는 않지만 정확도는 훌륭해서 사용하기에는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 밖의 요소 중에 삼성페이는 지원하지만 삼성 덱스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에이피의 성능을 고려하면 삼성 덱스를 지원해도 충분할 것 같은데 A 시리즈에 대한 급 나누기를 한 거예요. 갤럭시 A 오이에스 어떻게 보셨나요? 중급형으로 분리되는 오십구만 구천오백 원이라는 가격을 가지고 있는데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카메라 오아이에스, 아이피 육십칠 방수방진, 스테레오 스피커 등을 탑재하고 있으니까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성능이 충분히 훌륭한데 높은 성능을 잘 유지하면서도 발열 관리가 잘 되는 편이라는 점까지 생각해보면 이 정도면 참 잘 나왔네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만 본인의 스마트폰 사용 목적을 잘 생각해서 메인 광각 카메라 이외에는 덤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점과 디스플레이의 기본 품질이 떨어지는 점, 만져보면 싼티나는 재질, 덱스와 무선 충전을 지원하지 않는 점, 라디오 관련 이슈까지 마음에 걸리는 것은 없는지 반드시 체크가 필요합니다. 갤럭시 에이 오이에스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다면 고정 댓글에 댓글을 적어주시면 최대한 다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잠시만요. 여기 있는 꿀단지 한 번만 눌러주세요. 꿀단지 피디를 구독하고 영상을 계속 받아볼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더 재미있고 흥미롭고 정보가 가득하거든요. 여기 있는 이 영상 정보를 정말 많이 가득 담았고요. 여기 있는 이 영상 최신 영상인데 재밌어요? 당연히 정보도 가득가득 담았죠. 두 번 봐주세요.